동글님, 동글님, 월급은 너무 빨리 없어지고 블로그를 열심히 해도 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블로그 수익화 방법 10가지. 제가 직접 해본 거 7가지랑 3가지 합쳐서 말씀드릴게요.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체험단. 저도 블로그를 이걸로 시작했고 많은 분들이 이미 하고 계시는데요. 블로그에 글을 써주는 대가로 음식이나 제품, 서비스 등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체험단 사이트에 가서 직접 신청을 해야 되고요. 실제로 현금이 내 지갑에 들어오진 않아도 내가 쓸 돈을 세이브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생활비를 아끼는데 되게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좀 특수한 케이스로 블로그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139만 원 아꼈고요. 자세한 이야기는 지금까지 영상을 많이 올렸으니 참고해보세요. 두 번째, 애드포스트입니다. 네이버에서 기본적으로 블로거한테 주는 광고료입니다. 블로그 몇 달 열심히 하시면 보통 금방 다시더라고요. 글 중간중간에 광고가 뜨고 그거를 내 블로그 보는 사람이 클릭하면 나한테 돈이 들어옵니다. 광고주가 네이버한테 낸 광고료를 우리가 일부 지급받는 형식입니다. 근데 처음엔 이게 되게 적어가지고 스레드에 그런 글이 많이 올라옵니다. 나 오늘 300 벌었다? 300원. 그런 느낌. 보통은 한 달 벌어도 치킨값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이걸 올리려면 일단 방문자 수가 많아야 합니다. 하루에 5,000명에서 10,000명 정도 오면은 이제 의미 있는 금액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방문자 수 올리는 방법은 또 영상을 올렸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래요. 그럼 이제 진짜 현금을 벌려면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세 번째, 서포터즈입니다. 체험단 단계를 벗어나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제가 가장 많이 추천하는 것 중 하나였습니다. 서포터즈는 일반적인 브랜드에서도 많이 모집하지만 공공기관에서 많이 모집하는데요. 그런 게 은근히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국민 기자단, 평택시 시민기자단, 어떤 축제의 서포터즈 그런 거 하시면은 원고료를 주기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기업들 서포터즈는 가끔 주의해야 될 때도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2023년에 블로그 시작해서 2024년에 서포터즈를 한 4개 정도 했고 올해는 2개 공공기관, 축제, 아트박스, LG전자 베스트샵, 불톡 플래너 그렇게 했었기 때문에 서포터즈 관련해서는 되게 경험이 많은 편이에요. 댓글로 궁금한 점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크몽의 내 블로그 올리기입니다. 크몽 아시죠? 거기 가보면은 개인 블로그가 자기 블로그를 홍보하는 그런 곳이 있어요. 거기에 나는 얼마를 받고 블로그에 글을 올려주니까 나한테 의뢰해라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제가 실제로 해보지는 못했어요. 이미 원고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크몽을 발견했거든요. 신기했던 게 지수가 높은 최적 블로그나 인플루언서 아니면 네이버에서 힘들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크몽에서는 꼭 그런 거 없어도 자기 블로그의 장점을 어필하면서 많은 블로거들이 의뢰를 받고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아니면 아예 스레드에 올리는 분도 있더라고요. 블로그에 배포 서비스 해드린다. 한 건당 10만 원이다. 나한테 연락 주셔라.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블로그 규모가 작긴 했어요. 하지만 내가 다루고 있는 주제랑 나의 장점을 제대로 어필하고 설득을 시킨다면 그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드디어 원고료 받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인플루언서 되고 블로그로 제대로 수익화 세팅을 해놓은 다음에 이제 메일이 오기 시작했어요. 한번 뚫리니까 점점 연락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꼭 메일로 받지 않아도 브랜드 커넥트라는 네이버 공식 중개 사이트에서 원고료 있는 캠페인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돈 많이 주는 거는 허들이 높아요. 레뷰에서도 글 쓸 때마다 한 2만 원씩 주는 게 있는데 솔직히 너무 적죠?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쌓이면 몇십만 원 됩니다. 제안을 기다리지 않아도 역제안을 할 수 있는데요. 역제안하고 적극적으로 하는 것 다 너무 좋은데 DM으로 좀 맥락 없이 자기 블로그도 안 밝히고 협찬 가능할까요? 이렇게 보내시면 사장님들이 되게 싫어하고 스팸 취급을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메일로 제대로 양식 갖춰서 보내면은 성공하는 케이스도 있으니까 도전해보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절당하는 것도 정말 좋은 연습이 되고요. 여섯 번째는 강의입니다. 강의를 찍을 수도 있고 유료 챌린지를 운영하거나 컨설팅을 하거나 전자책을 쓸 수도 있습니다. 저도 여기 발을 좀 담가봤는데요. 일단 강의 제안은 2번 받아봤는데 진행은 하지 않았고요. 감사하게도 컨설팅 제안해주신 분이 있어서 1대1 컨설팅은 운영해봤습니다. 강의라는 게 듣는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랑 진짜 해볼까 하는 입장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평소에 되게 자극적이고 과장하는 그런 광고 문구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 강의만 들으면 컴퓨터를 하나도 할 줄 모르는 50대도 대학생도 AI 어쩌고저쩌고 자동화를 해가지고 월 500 벌 수 있다. 그러니까 나한테 100만 원 내고 배우세요. 이런 강의들 진짜 싫어했습니다. 스레드에도 진짜 많고 유튜브 프리미엄 끊겼을 때도 유튜브 광고에 계속 그런 것만 나왔어요. 요새 핫한 구조가 있는데 보통 오픈 채팅방으로 사람을 모읍니다. 스레드 같은 곳에서 이런 자료도 주고 뭐 알려줄게 해서 모은 다음에 무료 강의를 엽니다. 사실 무료 강의가 아니고 유료 강의 설명회예요. 무료 강의에서 진짜 좋은 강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겪어봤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20분 정도 아주 일반적인 동기부여만 합니다. 이 기본적인 구조가 어떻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나는 지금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있고 내 인생 너무 편하다. 되게 유튜브만 보면 나올 것 같은 그런 얘기한 다음에 강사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1시간 정도 자기 유료 강의 컨설팅 홍보를 하더라고요. 100만 원대. 이것만 들으면 굉장히 엄청나실 것처럼. 그걸 듣고 나서 그분에 대한 믿음이 좀 깨지긴 했죠. 근데 요새 와서 생각이 드는 게 내 블로그로 내가 크리에이터로서 돈 버는 거랑 사람들 가르치는 거랑 또 강사로서 홍보하는 거, 이 세 가지가 정말 다른 영역이고 다른 능력이라는 거. 저는 스레드 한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거기에 웬만한 전자책이나 강의 이상의 정보를 계속 풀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정이 한 9,000명 정도로 커졌고요. 그래서 너무 즐거웠는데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편집하는 시간도 걸리고 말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익숙하지도 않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힘든 거예요. 솔직히 돈도 안 받고 이렇게 찍는 게 좀 힘들고 부담스럽긴 해요. 동기부여가 덜 되고. 그래서 이런 글도 올렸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것은 불특정 다수에게 내가 가진 경험과 정보를 풀고 있는 것. 솔직히 말하면 수익화 능력이 부족한 것 같다. 그래서 그럼 이제 진짜 유료 서비스 런칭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심리적으로도 장벽이 있고 제 정보를 보고 사람들이 달아줬던 좋은 후기, 댓글 그런 걸 또 모아야 되고 강의를 어떤 식으로 모집하고 진행할 건지 어떤 혜택을 줄 건지 줄 것도 많긴 한데 그런 걸 다 짜야 한다는 게 되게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뭐 하다 보면 되겠죠? 솔직히 이 내용도 어느 정도는 유료급 내용인데 스레드에 그냥 풀었더니 누가 이런 댓글 달더라고요. 네가 뭔데 이런 거 쓰냐. 총 방문자 수, 총 조회수 300만 밖에 안 되면서 이런 거 쓰려면 하루에 2, 3만 명은 오는 블로거야 하지 않겠냐. 너무 웃기지 않나요? 누가 보면 칭찬하는 줄? 300만이면 꽤 많지 않나요? 그리고 지금은 벌써 늘어서 400만 명이 됐거든요. 와우! 그때는 하루에 방문자 수 한 10,000명쯤 왔는데 그거 보고 더 높여서 2만 명, 3만 명으로 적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사람은 그냥 저를 무시하고 싶었던 거지. 이런 수치가 중요한 건 아니죠. 아무리 초보여도 틀린 정보를 정답처럼 퍼뜨린 것도 아니고 내 경험 말하는 건데 무시할 이유는 없으니까. 무료로 정보를 계속 풀든 유료로 지식 상품 팔든 이런 반응들은 계속 올 거고 이왕 그렇다면 돈이라도 받는 게 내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이랑 함께 해야죠. 여섯 번째, 블로그 대행입니다. 다른 사람의 블로그를 키워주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 건데요. 실제로 해보진 않았지만 주변에서 많이 보긴 했습니다. 보통 전문직 의사, 변호사, 세무사 같은 전문직 분들 많고요. 학원, 피부관리, 인테리어 등등 분야는 다양합니다. 이걸 하려면 일단 블로그 지식이 필요한데요. 이쪽은 자신 있지만 또 필요한 게 영업과 고객 관리입니다. 원장님들은 설득하고 고객사를 관리하고 이런 게 필요해지죠. 슬슬 사업자 등록도 해야 되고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실제로 주변 보니까 그냥 아는 사람 거 업체에 돈 많이 안 받고 봐주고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고정적인 현금 수익이 되니까 진짜 블로그 수익화라고 할 수 있고 주변에 블로그 홍보가 필요한 분이 있으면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달이었나? 발레학원 원장님이 블로그를 하신다는 거예요. 챗GPT 티가 너무 나가지고 답답했어요. 아우, 내가 쓰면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우리 발레학원의 장점 잘 알고 있으니까 수강생들한테 질문 많이 들어오는 거랑 평소에 많이 하는 자랑들 그것만 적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진짜 발레학원 블로그 잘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직장 때문에 일단은 그냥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블로그로 자기 사업 홍보하기. 이게 사실 돈 제일 많이 벌죠. 제품 홍보해주고 원고료 조금 받는 거, 블로그 운영해주고 대행비 받는 거 다 중간 과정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스스로 수익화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고 그걸 블로그 통해 홍보하면은 아주 좋죠. 예를 들어서 노션 템플릿 만들어서 그걸 블로그에 홍보한다거나 타로나 연애 상담 같은 서비스가 있는데 그걸 블로그로 홍보한다거나 진짜 사업의 영역에 들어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돈을 많이 버는 걸수록 당연히 난이도가 높고 많이 알아야 되고 많이 겪어봐야 돼요. 한 달 만에 바로 성과가 나오고 하루에 1시간만 해도 되는 건 체험단밖에 없어요. 그건 진짜 쉽긴 해요. 하지만 내 지갑에 돈이 따박따박 월급만큼 들어오려면 나도 그만큼의 노력과 투자를 해야 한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2025년에 추가된 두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쇼핑커넥트, 네이버판 쿠팡 파트너스인데요. 꼭 이 얘기하면 쿠팡 파트너스 네이버에서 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이버에서 직접 런칭한 제휴 마케팅 프로그램입니다. 모두 되는 거 아니고 조건도 있어요. 사이트 들어가서 링크 발급한 다음에 내 포스팅에 그 링크를 답니다. 사람들이 그 링크로 구매를 하면 저한테 돈이 들어와요. 음식물 처리기 하나 팔면 3만원, USB 허브 하나 팔면 800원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이것도 당연히 쉽진 않아요. 일단 상위 노출을 해야 되고 검색했을 때 내 글이 뜨고 구매 직전에 사용자와 만나야 되고 그 사람이 내 글을 보고 살게 구매 전환 시켜야 되고, 하지만 좋은 건 이제 원고료 제한이나 메일 같은 걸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거. 내가 실력이 된다면 2025년 5월에 네이버 클립 동영상에도 쇼핑 커넥트를 달 수 있게 추가됐어요. 네이버 클립에서도 이제 공식적으로 수익화 루트가 열린 거죠. 10번 홈피드도 따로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요새 상당히 핫한 거라 따로 말씀드립니다. 네이버 딱 들어가서 밑으로 내리거나 옆으로 내리면은 블로그 글들이 뜨는데요. 거기 뜨면은 은근히 조회수가 쏠쏠합니다. 그거 각 잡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한 달에 애드포스트로만 500만 원 번다고 막 자랑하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것도 모니터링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게 특유의 제목이 있어요. 그리고 혹시 자랑하는 분 만나면 불톡 플래너라고 있는데 거기다 블로그 진단을 해보세요. 그 블로그에서 제일 유입이 잘 나오는 인기글이 뜹니다. 처음엔 충격을 좀 많이 먹었어요. 한 1,000만 원 번다 그래가지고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가서 들어가서 인기를 보니까 제목이 아주 그냥 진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하나의 성과만 보고 그 사람 판단하면 안 되는구나. 우리가 돈 많이 번다고 다 좋은 직장이라고 하진 않듯이 블로그도 돈을 많이 번다고 우와 하고 혹하기보다는 실제로 어떤 글을 쓰는지 꼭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블로그 수익화 방법 10가지 이야기해봤습니다. 제가 실제로 겪었던 거랑 경험까지 생각까지 담아가지고 영상 찍어보려고 했고요. 내용이 와닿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블로그 하시는 분들 아니면 관심 있으신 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동글이었습니다.